이 요리책은 마스터셰프 유케이의 심사위원 모니카 갈레티가 쓴 At Home이에요. 이 도넛은 모니카 갈레티가 가장 좋아하는 사모아식 도넛 파니 케케로 어릴 적에 이모인 니브 아주머니가 늘 만들어주셨고 지금은 작가가 직접 집에서 자주 만든다고 해요. 먼저 이스트, 밀가루, 설탕, 소금을 스탠드 믹서볼에 넣어요. 이제 코코넛 밀크와 노른자를 붓고 부드럽게 반죽해주세요. 그 다음 따뜻한 물을 천천히 부어가며 섞어주세요. 완전히 섞이도록 반죽합니다. 랩이나 젖은 천으로 덮고 한 시간 동안 따뜻한 곳에서 발효시켜요. 그동안 코코넛 필링을 만들게요. 설탕을 냄비에 녹여 연한 캐러멜을 만들고 말랑한 버터를 넣어 걸쭉하고 거품이 나도록 휘저어요. 코코넛 크림을 조금씩 넣으면서 계속 저어요. 마지막으로 구운 코코넛 가루를 넣고 잘 섞어요. 완성된 반죽은 여덟 등분하고 동글동글하게 빚어요. 트레이에 올리고 십 분 더 발효시켜요. 기름을 백육십오 도로 달군 뒤 도넛을 두 개씩 넣고 세서 오 분간 튀겨요. 겉은 노릇노릇, 속은 푹신하게 익을 거예요. 튀긴 도넛은 키친타월 위에 살짝 올려 기름을 빼주세요. 식으면 짤주머니로 옆면에 코코넛 필링을 꽉 채워요. 이제 시나몬 슈가 준비. 설탕과 계피가루를 넓은 트레이에 섞고 따뜻한 도넛을 굴려서 골고루 묻히세요. 마무리로 남은 설탕은 살짝 털어내면 완성! 폭신하고 달콤한 도넛. 왜 그녀의 최애인지 알겠네요.